이 작전의 원리는 버그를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일선에 뭐 두는 걸 처음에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건 너무 나쁜 게 이미 정답이 나와 있으니까요. 근데 원래 컴퓨터는 안 그랬어요. 인간은 절대 생각도 안 하는 그런 것들까지 다 계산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알파고는 배제를 하죠. 근데 제가 얘가 절대 생각 못, 요거는 배제했을 거야. 요건 생각 안 하고 있겠지? 라는 걸 던진 겁니다. 알파고가 저에게 1, 2, 3, 9 저한테 정보를 준 거죠. 그것을 통해서 저는 판단을 내렸고 이렇게 실행을 한 거죠. 2019년도 제가 말에 은퇴를 했는데 은퇴하기 전까지 저의 그런 전부였던 그게 바둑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제안을 받게 된 거죠. 근데 제가 처음에 이 제안을 처음 들었을 때는 되게 쉽게 생각을 했어요. 뭐 언젠가는 인공지능이 바둑을 정복할 수 있을지언정 2016년은 아니다. 자, 너무 무지했죠. 사실 구글 같은 기업에서, 큰 기업에서 아주 쉽게 그런 기획을 하진 않았을 텐데 말이야. 이게 이제 알파고와 첫 대국하던 모습입니다. 지금 얼굴 표정은 안 나왔습니다만 이미 지금 바둑이 좀 이상해요. 또 얼마 두지도 않았는데 바둑이 이상해요. 근데 문제는 알파고가 너무 강해서 뭐 그렇게 됐다 이게 아니고요. 지금 이분 아자왕이라는 분이신데 보통은 이제 뭐 이렇게 제가 두면 막 생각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지금 보시면 아니죠. 여기 그냥 놔주시는 분이에요. 놓아주시는 분. 돌을 놓아주실 분, 어떠한 그런 뭐 생각이나 뭐 그런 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게 매우 당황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생소한 그런 괴리감을 느꼈습니다. 그 괴리감 때문에 제가 혼자서 그냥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일국을 지고 나서도 사태의 심각성을 완벽히 깨닫지 못했습니다. 정상적인 바둑이었습니다. 그건 매우. 저는 최선을 다했고 제 능력이 부족해서 뭐 패한 거죠. 근데 뭐 인간에게는 그럴 수 있습니다만 인공지능에게 그렇게 정말 제대로 된 패배를 당하니까 정말 충격적이었고요. 무엇보다 제가 이제 바둑에서 복귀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복귀를 해보는데 암만 이게 복귀를 해봐도 좋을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거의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정상적인 대결로는 제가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제가 무지했고 참 준비가 안 돼 있었던 건요. 이 대국 한 달 정도 전에 한국기원에 어떤 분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인공지능 전문가세요. 왜 찾아오셨느냐? 그분은 뭐 저를 알지도 못하는데 이세돌 사범님이 너무 준비가 안 되시는 것 같아서 너무 걱정돼서 찾아왔습니다. AI라는 것은 일정 수준까지 올리기는 쉽진 않지만 일정 수준까지 올라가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 그 알파고 바둑 둔 걸 본 적이 봤어요. 기보를. 그건 공개된 기보가 있습니다. 그걸 보고 판단을 내렸을 때는 아직은 좀 만족스러운 아주 기보 내용이었죠.
그걸로 좀 판단을 내렸던 거예요. 근데 몇 개월 후에 저와 이제 대국을 하는 이 알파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거 걱정스러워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 말을 듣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렸고요. 어떻게 제가 대답을 했느냐. 혹시 죄송한데 바둑은 두실 줄 아시나요? 그때 제가 만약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보고 뭔가를 했다면 완전 자체가 틀려졌겠죠. 어쨌든 저는 3, 4, 5국을 둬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작전을 짰습니다. 극 초반에 승부를 한번 걸어보자 라는 작전을 짜요. 근데 매우 잘못된 작전이었습니다. 인간과 AI의 바둑에 있어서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것은 극 초반입니다. 저는 경우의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아무것도 놓아지지 않는 상황이 경우의 수가 가장 많기 때문에 그때 승부를 거는 것이 유리할 것이다 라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승부를 걸었는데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정반대였어요. 아무것도 없죠, 바둑은. 361칸에 돌이 하나도 없습니다. 한 수씩 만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우리도 물론 학습한 게 있죠. 인간끼리 대국도 있고 뭐 기보를 통해서 공부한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감각에 의존합니다. 여태껏 해왔던 걸 바탕으로 감각에 의존하는데 알파고는 아니죠. 알파고는 극초반부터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확률이 높은 수를 선택해서 두어갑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와 감각의 대결인데 어떻게 되느냐? 압도적으로 밀립니다. 초반은 인간이 절대 그렇게 함부로 덤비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든 견디고 다음을 노렸어야 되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인공지능을 조금이라도 이해를 했다면은 이런 작전은 최소한 짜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4국에서 작전을 바꿉니다. 뭐 돌이 막 놓이다 보면 경우의 수가 계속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컴퓨터의 특성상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보고 완벽하게 두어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경우의 수가 너무 줄어버리면. 그래서 저는 50수에서 100수 사이에 승부를 걸기로 했습니다. 결과는 제 작전대로 운 좋게 맞아 떨어졌죠. 버그입니다. 정확하게는. 버그를 일으키는 거예요. 이 작전의 원리는 버그를 일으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정확하게 그 작전대로 가서 버그를 일으켰습니다만은 문제는 제가 인간과의 대국이었으면 절대 그렇게 두지 않았던 그런 수들을 막 둡니다. 왜? 버그를 일으켜야 되니까. 제가 정수대로 인간과 대국하던 것처럼 그냥 정수대로 제가 생각하는 최선의 수대로 두었느냐? 아니에요. 특히 한 10수 전쯤의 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혼날 수입니다. 인간끼리의 대국에서 그렇게 두면요. 절대 이거 왜 이렇게 두셨어요? 이렇게 될 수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버그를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간 겁니다. 그게 78수가 뭐 신의 한 수고 뭐 이렇게 그런 <laughs> 얘기도 있었습니다만은 아니죠. 그냥 정말 그대로 간 거예요. 작전 그대로.
알파고가 저에게 1, 2, 3국, 뭐 1국은 정보가 극히 제한적이었습니다만 1, 2, 3국 저한테 정보를 준 거죠. 저에게 정보를 전달했고 그것을 통해서 저는 판단을 내렸고 이렇게 실행을 한 거죠. 이 당시에 왜 이렇게 버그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느냐. 물론 그 당시 기술이 완벽하지 않아서 그런 거겠지만은 가장 중요했던 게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50초 정도의 한 수를 두게 돼 있어요. 무조건적입니다. 근데 쉬울 때는 좀 빨리 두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려울 때는 생각을 많이 하면은 이런 일이 안 일어나요. 버그가 안 일어나는데 무조건 50초에 둬야 되는 거예요. 일정하게. 근데 이 알파고의 기술이 요즘도 뭐 계속 그 기술을 좀 활용하고 있습니다만은 배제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했던 게 배제하는 건데 우리 인간은 일선에 뭐 두는 걸 처음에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건 너무 나쁜 게 이미 정답이 나와 있으니까요. 근데 원래 컴퓨터는 안 그랬어요. 우린 생각도 안 하는, 인간은 절대 생각도 안 하는 그런 것들까지 다 계산을 했어야 됩니다. 근데 알파고는 배제를 하죠. 처음으로 그걸 보인 것이 이게 알파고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술이었던 거죠. 지금 LLM 기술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배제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제가 얘가 절대 생각, 요거는 배제했을 거야. 요수는 얘가 모르겠지. 요건 생각 안 하고 있겠지? 라는 걸 던진 겁니다. 근데 얘가 2, 3분 정도 시간을 줬으면 버그가 아니라는데 50초 안에 둬야 되니까 이게 대책이 없는 거예요. 인간놈들이 50초로 설정을 해놓은 게 대책이 없어서 이렇게 버그가 일어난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승리를 하게 됐던. 근데 제가 이 사진은 가끔 봅니다. 이 사진 가끔 봐요. 근데 이거는 멋있는 게 아니라 이게 좀 멋적은 웃음입니다. 사실 멋적은 웃음인데 뭐 이렇게 한 판 이겼는데 뭐 이렇게까지 해주시나 뭐 이런 느낌인데 좀 그래가지고 좀 민망은 해요. 솔직히 이거 이제 이거 어떻게 사진을 어떻게 내릴 수도 없고. 예. 우리 인간이 지금도 생성형 AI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아직 AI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요. 판단의 영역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요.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현재는 그렇습니다. AI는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해서 정리해서 저에게 뭔가 던져주잖아요. 다시. 그걸 가지고 우리는 판단을 내리는 거죠. 알파고는 1, 2, 3국을 통해서 그리고 나머지 바깥의 그런 정보들을 통해서 제가 판단을 내린 거예요.